좋은 아침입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삼십삼 절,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어, 예레미야는 지금 어, 자기 민족이 멸망하고 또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정말 무시무시한 학대와 살육을 겪고 있는 이 일, 이 일에 대해서 어, 인생이 고생하고 근심하는 것, 이것은 주님께서 어, 인생에게 원하는 그런 본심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바로 앞에 구절에서도 어, 예레미야가 이야기한 대로 이는 주께서 영원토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함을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이라 라고 어, 먼저 고백한 대로 주님의 마음은요 인자요, 주님의 마음은 긍휼입니다. 주님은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아, 이 그러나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어, 이 유다의 죄악도 이와 같은 어, 징계가 아니고는 고칠 수 없는 유다의 이 어, 범죄 때문이지 하나님께서 어, 좋아서 때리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어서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면요, 세상에 있는 모든 갇힌 자들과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삼십오 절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삼십육 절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어, 여러분 지금 이제 남아있는 유다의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이런 너무너무 부당한 일들이지요. 여러분 어, 지금 갇혀있는 그들은 발로 밟히고요. 어, 그들은 어, 정말 그 말도 안 되는 부당한 재판을 받고 있고요. 억울함을 상소해도 정당하게 처리되는 일이 없는 어, 상태 가운데서 정말 어, 살육을 당하고 있는데요. 이런 그 악이 어, 이 이방인에 의한 악이 유대 가운데 자행되어지고 있는 것, 이것 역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이 여러분 어, 고생하고 근심하는 것도 하나님 본심 아니고요. 어, 대적들이 어, 자기 백성들 위해서 이 억울하게 하고 짓밟고 또 부당하게 하고 또 정당한 송사를 받지 않는 것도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다라고 주님의 마음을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왜 그러세요가 아니라 주님이 그거 원치 않는다고 명확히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삼십칠 절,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 수 있으랴.
삼십팔 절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삼십구 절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사십 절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사십일 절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하지만 하나님의 본심도 아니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도 아닌데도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은 그러면 하나님 명령과 상관없이 뭐 다른 것이 어 무슨 사탄이 이런 일을 하시는 것입니까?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이와 같은 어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 복만 주관하시는 주관자가 아니라 화도 주관하시는 주관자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복도 마음대로 주시거나 혹은 화도 마음대로 주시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고 말씀으로 우리에게 당신의 기준을 보여주셨고 무엇이 복이 되는지 무엇이 화가 되는지 신명기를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어쨌든 이 두려우신 하나님, 지존자이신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공의로운 명령에 의해서 화가 지금 어, 임하고 있다고 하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왜 이러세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본심도 아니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도 아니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앞에서 어, 이 모든 재앙이 나의 죄로 말미암은 것임을 깨닫고 원망 대신에 정말 스스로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고 여호와 앞에 철저히 항복하고 여호와 앞에서 손을 드는 것, 그러니까 항복하고 주님을 바라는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어, 문제 앞에서 처방이 굉장히 중요하죠. 문제가 있기 전에는 진단을 통해서 미리 막는 것이 최선이지만 미리 막게 하기 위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끊임없이 죄에 대해서 지적했는데 여러분 이 어, 진단을 하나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문제가 터졌고 이제 어, 이스라엘은 그 진짜 안에 있는 그 뭐랄까요, 어, 이 질병과 이 병원균들이 뭐 터져 나온 상태입니다. 이때 처방이 중요한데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하는 것, 이거 절대 처방이 아닌 것입니다. 혹은 무슨 하나님 외에 무슨 그 예를 들면 눈에 보이는 바벨론이나 아니면 악한 영이 막 힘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거기에다가 목을 매는 것, 이것도 어 전혀 바른 처방이 아니죠.
생사의 주관자, 화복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철저히 돌아가서 온 마음 다해 항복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사십삼 절 진노로 자신을 가리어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사십사 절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사십오 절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사십육 절 우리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으나 어, 벌렸나이다. 사십칠 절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자, 이제 어, 예레미야는요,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화를 명하실 수밖에 없게 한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고 그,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화를 명하셨을 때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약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그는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이 바로 이 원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 범죄와 반역, 어, 하나님의 뜻과 반대로 서 있는 것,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런, 이런 모습, 이것이 바로 범죄와 반역이지요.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창조 목적이 있습니다. 이 창조 목적에서 빗나가서 아무리 열심히 하고 있어도 그건 정말 무시무시한 범죄이지요. <clears throat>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범죄이기도 하고 자기를 파괴하는 행위이기도 하죠. 창조 목적대로 살아야지 행복하고 아름답습니다. 또 여러분, 예를 들어 우리가 잘못 살아도, 길을 잘못 가고 있어도 우리를 만드신 분을 향하여서 어, 돌아오면은, 우리를 만드신 분 앞에서 겸손하면은 희망이 있죠. 예를 들면 시계가 뭐 정교한 시계가 고장이 났어도 시계를 만드신 만든 어, 사람에게 문제를 가지고 가면은, 그리고 고쳐주세요 하고 어, 이 시계를 온전히 그냥 그, 어, 이 만든 사람에게 맡겨주면은 희망이 있을 터인데요. 여러분, 그 만든 자를 멸시하고 만든 자에게 가는 것 자체를 어, 여러분 어, 거부하면 그것이 반역이잖아요. 그죠? 희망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어쨌든 어, 지금 이와 같은 화가 임하게 된 이유는 범죄함과 반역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범죄함과 반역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진노로 자신을 가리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사랑을 가리우고 진노만 드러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구름으로 어, 자신을 또 가려서 이들이 어, 부르짖는 기도도 이제는 어, 상달되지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기도가 진실한 회개의 기도가 아니라 그냥 살려달라는 것이죠. 그냥 어, 빨리 어, 이렇게 문제 해결해 달라는 것이죠. 그러나 어쨌든 이 기도도 상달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여러 나라 가운데 쓰레기와 폐품 처리 처, 어, 취급을 받게 하셨고요. 어, 대적들이 만들어 놓은 두려운 일들, 함정, 파멸, 멸망이 그들에게 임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사십팔 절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사십구 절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함이요. 오십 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이다. 오십일 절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들을 내 눈으로 보니 내 심령이 상하는도다. 자, 어, 지금 예레미야는 이 파멸의 순간, 여호와께서 진노를 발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본 마음도 알고 있고 또 자기 백성들이 매를 맞을 수밖에 없는 이유도 정확하게 직시하고 있고요. 그 상태에서 그가 하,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이 무엇인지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 백성의 파멸 앞에서 시냇물같이 눈물을 어, 흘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눈물이 그치지 않고 쉬지 아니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 눈물을 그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전쟁이 임하면 가장 학대당하고 당하게 되는 사람들이 여성들이죠. 이 여인들의 이 정말 비참한 상황들로 인하여서 그 눈물을 그치지 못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어, 이 어, 예레미야의 모습.
하지만 이것은 무능한 눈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전능자 앞에서 자신의 문제를 정확하게 직시하고 하나님의 본 마음을 직시한 상태에서 그치지 않는 이 눈물은 사실은요, 하나님의 긍휼을 어, 그 이끌어내는 가장 강력한 능력이고요. 그래서 어, 단지 슬픔으로 흘리는 눈물로 끝나지 않고 구원의 소망의 씨앗을 심는 눈물이 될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러 나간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고 했는데 소망의 눈물을 뿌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주님 앞에 눈물을 그치지 않아야 할 때입니다. 정말 나라와 민족, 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비천해진 한국 교회를 위하여서, 어, 정말 열방의 이 일들을 위하여서 정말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징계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본심이 우리를 고생하게 하고 근심하게 하는 것도 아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대적들이 어, 정말 자기 백성을 발로 밟고 재판을 굳게 하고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도 아니라는 하나님의 본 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은 것을 허용하시는 하실 수밖에 없으신 지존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 앞에 돌아가서 여호와 앞에 철저히 항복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거슬르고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가 이와 같은 모든 문제를 불러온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정말 직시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에 대해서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상태에서 흘리는 눈물은 소망의 씨앗이 됨을 고백합니다. 하늘에서 때가 되면 살피시고 돌아보실 것이오니 끊임없이 아버지 소망의 씨앗인 진실한 눈물로 참회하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